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름 같은 성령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구약 성경 이사야 말씀을 찾으셔서 또 친히 읽으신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을 친히 읽으셨고, 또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이지요. 어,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누가복음 십일 장을 그 기도장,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기도를 가르쳐달라 이런 말씀이 있어서 기도학교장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이요. 기도장 또는 기도학교장. 그 주기도문에 나오고 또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하라는 것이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성령은 안 주신다는 것이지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것이죠. 이 동일한 본문, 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는 이 성령을 좋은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성령이라는 성령. 성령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거듭날 수도 없고, 영적으로 영적 세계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고, 이 모든 것이 성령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비밀이 성령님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권세 있게 능력 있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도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구해라는 것도 구해라는 것이죠.
요즘은 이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을 구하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포항에 아는 목사님, 또 대구에 또 아는 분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는 가운데에 요즘은 이제 전에는 그분이, 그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시던데 또 기도원도 한번 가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기도원도 가서 이제 기도도 하고 하시, 하고 하시는데 요즘은 기도원도 안 가신대요. 그냥 교회에서 기도하신대요. 그만큼 메말라 있다는 거죠. 또 교회를 걱정하면서 성령 받기가 힘들고 또 성령으로 목회하기도 어렵다는 이런 식의 대화를 쭉 하면서 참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능력의 영이시니까 그 능력이 안 나타난다는 거죠. 왜 그럴까? 교회가 성령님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성령보다가 돈을 구하지 않는가? 교회들 오늘 황금 만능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성령보다가 편안, 편리 이걸 구하지 않는가? 인본주의에 빠져 있다는 사람들. 성령보다가 형통, 만사 형통을 구한다. 성공주의에 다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세속화 다 버렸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으로, 세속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돈을 많이 가지면 예수 잘 믿는 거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라고, 그래 안심을 합니다. 천만의 말씀이죠. 천칠백 년, 천팔백 년도에 유럽의 교회가 왕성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잘 살게 된다. 성경 말씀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럽의 참 강대국들이 참 많아, 많습니다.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잘 살게 해주셨더만은 하나님 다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의 교회를 다 엉뚱한 것을 헛것으로 다 바꿔놔. 술집으로, 이슬람 사원으로, 춤, 춤추는 곳으로, 막 술집으로 막 이렇게 다 바꿔놔 교회를. 다 알, 들어서 알지 않습니까? 그 무엇을 구하느냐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느냐. 그 성령을 구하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목적이 사라지게 됐다는 것이지. 오늘날 성령을 너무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영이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표현하실 때에 하나님이 어떤 형상으로서 나타나는 것이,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사람이 가장 이해하기 쉬운 상징으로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대로 비둘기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물 같은 성령, 새수 같은 성령, 찬송 백구십이 장 그런 말처럼 그런 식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기름 같은 성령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같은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첫 번째로 이 기름 같은 성령은 기름 부으심으로 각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을 부여할 때에, 특별한 사명을 부여할 때에 성령 기름 부음으로 역사하십니다. 구약 시대에 왕, 제사장, 선지자 세울 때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 사용되는 사람은 선지자였지요. 하나님께서 먼저 이제 선지자를 세우고 그들을 통해 가지고 왕에게 왕이 될 사람, 또 제사장 될 사람, 또 선지자 될 사람에게 기름 부음을 통해 가지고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 절 보면 이 모세가 선지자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가지고 거룩하게 따로 세우고 제사장 직분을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최초의 이스라엘 왕, 사울 왕, 그 다음에 다윗 왕, 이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을 부어 세우셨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를 또 삼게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삼중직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로서 구속의 그 역할만 감당하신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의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이 감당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다 사명을 갖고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말세에 오늘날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세 가지의 직분을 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라는 말이 성도란 말이거든요. 성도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왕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 선지자의 직분을 세운다는 것이지요. 그 성도는 그냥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자기 문제만 해결받고 잘못 잘 살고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사명은 이 세 가지 직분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구절 때 참 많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십 절, 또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그 성령의 기름 부음이란 구절이 참 많습니다. 신약 성경에. 그 성도라는 것은 그냥 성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마 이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이 로또 이 당첨, 아마 그 혈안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제일 큰 형님은 제가 어릴 때부터 한 사십 년 전부터겠죠. 그 그때는 그 제일 처음에 나온 게 주택복권이에요. 주택복권. 오백 원 한 장, 두 장은 천 원. 일, 매주도 샀어요. 매주마다. 야, 제가 좀 신기할 정도에 생길 정도. 그 우리 누나들도 그렇고, 뭐 우리 형들도 그렇고, 하여튼 다른 형들도 그렇고. 하여튼 한국에서, 하여튼 전 세계 사람도 다 그렇게 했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인생 역전, 대박 터뜨리자, 뭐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국민들이 하여튼 열망 같아요. 일확천금을 노리고. 그러면서 성공한다. 잘못 살게 된다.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의 기름부으심 부음을 받는 것. 이것이 영원한 성공을 얻는 것이라는 것이죠. 성공을. 분명히 성경에는 교회 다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세 가지 직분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먼저 이제 택하신 족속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곧 소속이에요, 소속. 기름을 부어서 소속을 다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성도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땅에 속한 것이 아니고 하늘에 속했고 교회에 속했고 하늘에 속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으면 소속을 바꿔버린다는 것이죠. 성령을 거듭나서 세상으로부터 분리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도는 땅의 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땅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항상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성도라는 것입니다. 성령 기름을 받으면 내가 왜 하늘의 소망을 두지 않고 땅의 것만 살고 있느냐? 성령 기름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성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교인이지요. 교인. 그 다음에 왕의 직분을 준다. 왕의 직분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왕은 뭡니까? 다스린다는 권세, 다스리는 권세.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세상을 다스려라, 정복하라, 다스리라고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주셨던 그 권세를 회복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는 왕이에요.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거예요. 왕. 그 늘 막 짜버려져 가지고 막 아이고, 이 뭐고 못, 못 살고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라는 것이죠. 우리는 왕으로서 마귀의 세력들을 정복하고 질병을 정복하고 가난을 정복하고 약함을 정복하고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외에, 외에는 아프면 안 될 것 같아요. 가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미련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기름을 부음받은 우리 왕이니까, 왕이니까. 그 세상에 권력 차지해가지고 뭐 엠, 체면 부르고 뭐, 뭐 갑질하고 이런 것이 아니, 차원이 다른, 차원이 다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마가복음에서는 종으로 섬김으로 섬김. 왕이면서 종으로 섬겼다는 것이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모든 세상 세속 세력들을 정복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왕이라 왕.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의 직분을 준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직분. 이 제사장은 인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인간의 죄를 이제 그 중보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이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곧 기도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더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만 그 지성소에 들어가게 돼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오늘 신약시대, 새 언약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는 엄청난 일을 우리에게 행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그 성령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도록 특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문제를 가지고 죄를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이런 권세를 가지고 우리 제사장의 권세를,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기도한다는 것이죠. 왜 기도 안 하느냐? 성령을 안 받았거나 성령이 다 떨어졌거나. 자동차에 기름이 다 떨어지면 안 나가잖아요. 아무리 악셀을 밟아도 안 나간다니까. 그래서 기름 다 떨어졌어. 우리는 왜 기도 안 하느냐? 성령 다 떨어져. 성령 안 받았거나 성령 다 떨어졌거나. 옛날에는 많이 했는데 요즘 왜 안 한다? 성령 다 떨어졌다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그냥, 그냥 지식만 남았죠. 지난번 말씀드린 제가 어느 교회 가니까 하루에 일 분 기도하기, 그 세 가지인데 일 년에 한 명 전도하기, 또 하루, 이 하루에 또 한 말, 한 달에 한 구절인가 암송하기, 하루에 일 분 기도하기. 제가 막 가슴이 막 철렁. 기도의 본질이 호흡이고 대화하고 하나님 일하실 통로라고 그러는데, 그 뭐 호흡은 끊임없이 해야 되잖아요. 하루에도 계속 숨쉬고 들숨 말씀 기도해야 되는데 하루에 뭐 한 번만 숨 쉬고 <laughs> 죽잖아요. <laughs> 죽어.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한 시간 동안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하루에 한 시간 기도 안 하면 시험 든다는 것입니다. Temptation, 마귀의 시험을 받는다는 것이죠. 갖가지 어려움 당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어려움이 뭐겠습니까? 뭐 사고 난다, 문제가 터져서 뭐 돈 많이 들어간다, 그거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그 성도가 인본주의에 빠지는 것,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세속화되는 가장 무서운 거예요. 이게 시험 드는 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인간의 합리주의 사고로 하는 것이 가장 무서운 겁니다. 성도는 성령님의 생각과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성도인데 인간의 가치가 합리주의에 빠지는 것, 그게 세속화되는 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 시험 드는 것이죠. 오늘날 거의 그렇잖아요. 거의, 거의 그렇습니다. 그 설교를 해도 자기 생각을 해가지고 성경을 끌어들여서 말합니다. 성경을 말씀하면서 세상 생각을 같이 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는 성경에 말씀하면서 그걸 해가지고 이제 세상 이야기 해야 되는데, 세상 얘기하면서 성경도 그렇더라 이렇게 말한다. 이게 아니라는 것이지. 이게. 그 교회가 얼마나 지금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성령 역사 안 하는, 성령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제사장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기름 받았습니다. 곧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얼마나 애타게 기도하겠습니까? 얼마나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겠습니까? 요즘은, 요즘은 그냥 막, 그냥 애만 앉아가지고 하나님 생각 없이 그냥 하나님 있으면 하다 안 들으면 가만 놔두겠다고 이런 식의 자기가 하고 하나님이 자기가 하는 다 돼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면 제사장의 직분, 예레미야처럼 모세처럼 엘리야 엘리사처럼 참 백성들의 생각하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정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감당한다는 것이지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선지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이게 선지자예요, 선지자. 그 세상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파하게 된다는 것이죠. 곧 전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은 말끝마다 예수를 전한다는 것이죠. 성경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이런 것이 있다. 뭐 예수는 말 안 해도 성경이 이렇더라. 잠언이 얼마나 지혜로운 삶입니까? 삶이. 얼마나 우리를 생명이 이렇게 부하게 형통하게 하는 말씀이 잠언서예요.
그래서 성령의 기름을 받은 사람은 선지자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감당한다는 겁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왜 말을 안 하느냐? 성령을 안 받았거나 성령이 다 떨어졌거나 따글랑 따글랑 깡통이 왜 소리 납니까? 빈 깡통이 소리 나지. 가득, 깡, 가득 찬 깡통은, 아니 깡통이 아니고 가득 찬 통은 소리 안 나잖아요. 비었기 때문에 소리 안 나요. 빈 깡통이 소리, 옆 소리가 일어나다가 아니지. 왜 기도 안 하느냐? 왜 예수님을 말 안 하고 하나님을 말 안 하고 성경을 말 안 하느냐? 하나님의 살아가는 방식을 말하지 않느냐? 기름 다 안 받았거나 기름 다 떨어졌거나 성령의 기름을 받으면 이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이지. 이 세 가지 직분, 왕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 선지자의 직분, 이것은 세상의 어느 누구도 마귀 새끼도 빼앗기지, 빼앗을 수 없습니다. 이 권리는, 이 권세는 빼앗기지 않는 권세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권세를 마귀에게 안 뺏겼습니다. 마귀가 시험받을 때에. 우리도 매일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을 구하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다 받습니다. 이것이 성도라는 성도, 성도라는 것이죠. 이 직분을 우리는 사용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 우리 성도를 대할 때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보면 무슨 일을 하든지 사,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모든 성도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성령 받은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고 위대한 사람입니다. 위대한 사람이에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 시편을 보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신이라고 해요. 신이라고 해요. 신. 성령을 모셨기 때문에 신이라는 것이에요. 천사도 신, 성령도 거룩한 신, 하나님 믿는 하나님 사람도 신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보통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니면 특별한 사람답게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우리 기름 부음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죠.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주 안에 거하라. 주께서 가르친 대로 주 안에 거하라. 주 안에 거한다는 것이 공급받고 연결하고 다른 사람들과 연합한다는 연합. 오늘 우리 보면 다 각자, 각자죠. 각자, 각자. 왜 연합을 못합니까? 서로 이해도 못하고 용서도 못하고 왜 연합을 못하느냐? 성령이 안 받았거나 다 떨어졌거나 딸락껑 따그당당. 주 안에 거하라.
이, 이, 다음 주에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시켜 주시고 왕의 직분, 제사장 직분, 선지자의 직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을 깨닫고 이제부터 이 직분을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비로소 이제 깊고
권능이 있는, 능력 있는 성도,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닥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백구십육 장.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